아니 근데 저거 이제 폭발화살 연속 쏘는 거 진짜 너무 양심 없다. <laughs> 볼 때마다 느끼는.
인정. 두 발 꽂히면 그냥 갑자기 삶의 의지를 잃어버려.
어.
프레이야도 있다.
아이고.
아니 말. 아 참나.
개피 다 개피 다 개피. 아래 있는 애들 다 개피.
<laughs> 그냥 총기 난사하는 기분이네. <laughs>
<laughs> 예?
아니 이따가 봐보세요, 봐보세요.
오? 네?
예?
아니 진짜 좀 그랬음. 죽이면서도 기분이 좀 이상했어.
아니, 원수를 이렇게 갚다니, 시월.
<laughs>
근데 뭐 이래요?
내 뒤에, 내 뒤에, 내 뒤에.
트레 딸핀데.
모이라 딸피?
아, 나 갇혔어. 나 갇혔어.
못 살려줘, 못 살려줘.
어, 살렸어, 살렸어.
어, 이걸 살려?
나무 트레 잡았어.
트레 딸피?
트레 잡았어.
나이스. 우리 거점?
와, 이거 한 명도 안 죽은 거 진짜 레전드다. 좀 기적이는.
아이고 실수. 야 근데 웃긴 건 이거 내가 지금 니 노리고 쓰잖아.
안
어이!
니한테 절대
돼!
나왔어.
정면으로 안 날라가.
나! <laughs> 컷!
오!
What the fuck?
근데 저 새끼
What the fuck?
<laughs> 진짜 뭐임?
반상석양 씨.
개 깜짝 놀랐네.
저리 가 임마.
아, 그냥 거점 못 들어오게 밀려고.
장착으로 한번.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아, 까비.
천천히, 천천히. 여기 지났다.
어머.
여기 위에 지났다. 아.
얘 죽었어요, 죽었어, 죽었어. 땄어, 땄어.
아니요, 아니요. 저 죽이고 와가지고.
아, 그만 봐.
할몸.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세벨이세요?
네, 알고 있어요. 일부러 그냥 그거를 줬어요. 그냥 오히려 들어갔어요. 그냥 힐도 둘 다 있길래.
방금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내가 키리코 풀 차징해가지고 헤드를 딱 때렸거든요?
음.
그 순간 갑자기 아나가 맞기 직전에 키리코한테 개뜬금없이 뽕을 줘가지고 살렸어. 말이 돼?
와, 아, 씨발.
나이스.
그래야 돼요.
이겨.
파리 컷.
상대방 딜러들 트레이서랑 그거든? 근데 트레이서랑 솜브라인데 이거 이러면은 그냥 본대 힘 실어주면 돼.
개깝치네.
아, 미쳤나봐. 아우, 씨.
나이스.
어떤 데 후추 뿌리기?
나이스.
<laughs>
이거 그거 할게요. 제가 계속 그거 몰게요, 이거.
한 편 천천히 해야
가서 족칠 수 있어, 제가.
드디어
까비 까비.
안돼, 하나 죽었어.
오리사. 아, 그래? 아니, 미친. 아, 근데 힐러 내가 다 죽였어.
나이스, 나이스.
일단 탱커 잡긴 했어.
아이씨, 바로 왔.
시원이 되게 잘 쳐진다 한조.
잠파다.
오.
나이스.